네, 반갑습니다. 주식전망대 신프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퓨런티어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 자, 퓨런티어 지금 주가 저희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 차트 보시면은 이제 어제 강하게 올라왔던 이 퓨런티어 오늘 주가 보면서 조금 김 빠졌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크게 밀리지도 다시 치고 올라가지도 않은 채 지금 거의 횡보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 흐름을 힘이 빠졌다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자리는 이 급등 이후에 이 시장이 한번 숨을 고르는 구간에 가깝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 퓨런티어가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퓨런티어의 내용이겠죠. 지금 더 올라갈 건지, 더 올라갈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 이 부분이 끝인지, 그래서 당분간 이 부분이 끝인지, 그래서 매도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건지, 그 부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 부분 바로 말씀드려 보면은 제 생각에는 충분히 퓨런티어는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다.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 버튼 누르는 거는 너무 섣부르다 말씀드리고 싶고, 중기적으로 이 퓨런티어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 고점이 아직 안 뚫렸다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고점에 더 올라갈 수 있어서 그 고점 부분에서 이 매도하셔가지고 이 수익 실현에 도달하시는 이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왜 올라갈 것 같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봐야 되겠죠. 얘기 본격적으로 나눠보기 전에 저희 이 퓨런티어가 더 올라갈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저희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본격적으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보시면은 앞으로의 주가를 제가 예측하시려면 이 지나간 자리죠. 지나간 자리부터 현재 흐름까지 이 부분들을 절대 빼먹고 절대 빼먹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거래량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지나치신 이 중요한 기사들의 내용이죠. 중요한 기사들의 그런 정보가 담겨있는 그런 중요한 기사들 분명히 놓치시는 거 생기실 수밖에 없다. 왜냐? 여러분들은 이제 직장 다니시고 생업하시고 이 집안일 하시면서 육아까지 많은 일들을 하실 텐데, 그 부분에서 이제 놓치시는 부분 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외인들과 기관들이 들어온다면 외인들과 기관들의 움직임과 방금 말씀드린 중요 부분과 이 차트의 흐름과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과 여러 가지 중요한 기사들과 정보들을 제가 체크해 드릴 거고, 그 부분을 이 좌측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셔가지고 퓨런티어의 퓨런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여러 가지 그런 중요한 정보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기사들의 중요한 정보들 그런 것들 챙겨 드릴 거고, 이 타점 대응에도 도움 드릴 테니까 문자 공짜니까 그냥 문자 한 통 보내는데 20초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 문자 한 통 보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는 거고, 자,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이제 정말 중요한 그런 타점 잡아드린 그런 내용이어서 살짝 옆으로 샜는데, 마저 말씀드려보면은 어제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제는 쉬었으니까 24일이죠. 24일을 보시면은 이 퓨런티어를 주가를 움직인 건 이 단순한 단타 수급이 아니었습니다. 테슬라 FSD 고도화, 이 로보택시 기대가 재부각되면서 글로벌 이 완성차 이 전장 카메라인 재개 신호가 나왔었죠. 삼성전자 전장 사업 확대 기대에 이 세 가지 기대가 몰리면서 이 세 가지가 이 동시에 겹치면서 이 전장 카메라 장비 쪽으로 이 시선이 몰렸습니다. 퓨런티어는 이 흐름에서 이제 가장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종목 중 하나인데, 그래서 어제는 이 거래량과 이 많은 거래량과 동반된 강한 이런 양봉이 나왔고, 오늘은 그 다음 단계인 즉 가격을 급하게 밀지 않고 지금은 정리하는 구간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이 거의 움직이지 않은 게 왜 중요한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많은 분들이 좋은 재료면은 계속 계속 올라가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장비주는 좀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 장비주는 이 기대가 붙을 때는 주가가 먼저 움직이고 실적은 나중에 따라옵니다. 퓨런티어는 여러분 이 지금 당장 숫자를 보면 솔직히 이 냉정해지죠. 자, EPS 마이너스 551원의 영업적자는 지속되고 있고, 그리고 PER이죠. PER은 산정 불가 상태이고 PBR은 약 3.5배. 즉 지금 주가는 이 실적이 아니라 이 미래 수주와 사이클을 지금 미리 당겨서 반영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급등 다음날 이 바로 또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격을 눌러가며 시장을 한번 테스트하는 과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해보면 이 구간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합니다. 여러분, 어제 급등이죠. 어제 급등에서는 못 샀고 오늘은 좀 애매해 보이고 조금 빠진다면 불안하고 이 패턴이 반복된다면 여러분 결국 이 타점은 계속 계속 뒤로 밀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은 이 퓨런티어를 가나 마나 이런 부분을 맞히는 자리가 아니라 이 급등 이후에 어디까지 조정을 허용할 건지, 어디서 다시 대응할 건지 이런 부분을 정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이 강한 테마일수록 이 확신보다 이 기준이 먼저 필요한데, 차트 흐름과 이 구조적으로 아직 깨지지 않았습니다. 이 차트를 차분히 보면 여러분 구조는 여전히 살아있다. 10,400원이죠. 10,400원 이 저점 이후에 이 추세전환이 분명했고, 이 5일선을 타고 지금 상승 흐름이 어제까지 유지가 됐었다. 어제는 이 거래량이 실린 이 장대 양봉이 출현했고, 오늘은 그 다음날 이 나오는 이 전형적인 이 숨고르기, 이 주봉 기준으로는 여러분, 주봉 기준으로는 이 20주선 돌파 이후 이 안착 시도 구간이고, 같이 월봉으로 한번 보시면, 이 장기 하락 추세선 하단에서 이 의미 있는 반등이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여러분, 다만 이 18,000원대, 이 18,000원대 과거 고점 매물 부담이 분명히 남아 있다는 거죠. 과거 고점 매물에서 물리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부담이 분명히 남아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일방향으로 이 쏘는 구간이라기보다는 이 바닥을 다지고 이 재평가를 이 시도하는 초입에 가깝습니다. 최근 이 수급에서 이 눈여겨볼 포인트가 있는데, 이 외인들은 이 소규모지만 이 점진적으로 유입되고 있고, 기관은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 개인 수급이 주도하는 상황인데 이걸 나쁘게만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 아직 기관 수급이 안 붙었다는 건 다음 모멘텀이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지금은 이 테마 인식 단계에서 관심이 확산되는 국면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타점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퓨런티어는 지금 당장 실적을 보고 아무 데서나 들어갈 종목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율주행과 이 전장 카메라 시장이 다시 사이클로 들어간다면 이 장비주 특성상 이 레버리지는 굉장히 크게 작용할 거다 보고 있고, 그래서 이 종목은 이 추격으로 접근하면 흔들리고 기다리기만 하면 놓치기 쉽습니다. 지금은 이 사야 하나요? 이게 아니라 이 어디까지를 기회로 볼 건지, 어디서 리스크를 끊을 건지입니다. 정말 타점이 중요하다 볼 수 있죠. 이 기준을 지금 이 행보 구간에서 미리 잡아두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시점 절대 늦지 않았고, 늦지 않았으니까 좌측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퓨런티어의 퓨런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타점 잡는 데 도움 드릴 거고, 지금은 여러분 급등 이후에 소폭 하락입니다. 소폭 하락. 거의 횡보라고 볼 수 있죠. 거의 횡보인데 무너진 것도 아니고 스토리가 끝난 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이 기대가 빠르게 반영된 이후에 시장이 한번 숨을 고르는 구간이기 때문에 방향보다 타점과 대응이 더 중요하다. 정말 종목 이 중장기적으로 이 주식이 올라가더라도 올라갈 종목을 잘 고르셨다면 이제 그 과정에서 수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저희입니다. 저희가 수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종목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바로 저희가 같이 해가야 하는 부분이다. 그 부분을 제가 도와드릴 거고, 좌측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퓨런티어의 퓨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 퓨런티어 내용 다뤄봤는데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열정 가득하신 주주분들, 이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까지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26년 수익 실현에 도움될 만한 선물 제가 챙겨왔으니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은 이 내년에 주목해야 할 로봇 관련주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 기억하시나요? 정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일동제약, 그리고 APR, 그리고 로킷 헬스케어, 이 세 가지 종목이 아니더라도 정말 제가 많이 파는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 종목들이 생각나는 이유가 정말 곧 급등 나온다, 곧 급등 나온다고 했을 때 대략 일주일이죠. 대략 일주일 영상을 찍고 대략 일주일 만에 급등 차트를 보여줬었고, 이 반대로 이제 내려간다, 내려간다 했을 때 대비를 해야 된다 했을 때 그 영상을 찍고 바로 다음 장이었죠. 바로 다음 장에 급등 신호가 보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지금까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APR과 로킷 헬스케어도 제가 타점 정말 실시간으로 정말 많이 잡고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정말 많이 노력 중인데, 그렇게 해서 정말 이제 적중률이 꽤 높았죠. 그래서 이번에도 정말 기대되는 로봇주가 있어서 그 종목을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 이 수익 실현의 최대화를 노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중요한 포인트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미 상위권에서 크게 오른 엔비디아와 이제 삼성전자 그런 큰 기업이 아니라 정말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지금 주가가 바닥에 있는 그런 로봇주다. 정말 그만큼 이 바닥에 있기 때문에 성장할 여지가 충분하다는 거죠. 이 제가 여러분 최근 분석한 자료를 보면 이 로봇 산업의 전반의 성장과 함께 상승 잠재력이 큰 종목으로 판단됩니다. 자, 미국의 트럼프죠. 미국의 트럼프도 이제 2026년 내년에 로봇주를 밀어주겠다. 로봇주를 밀어준다고 했고, 국내죠. 국내에서도 정말 많은 많은 비용으로 이제 내년에 지원해주겠다고 기사가 떴었고 발표가 됐었습니다. 이 기대되는 로봇주, 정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잡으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이죠. 이 종목은 이 수익 실현 타이밍을 극대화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는 겁니다. 이미 많이 오른 종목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진입하면 상승 여력이 매우 큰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회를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심지어 제가 이제 구독자죠. 구독자님들에게만 뿌리는 그런 중요 정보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한테 중요 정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에 대한 정보 제대로 전달받고 준비한다면 정말 내년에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타이밍이죠. 정보가 늦으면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이 로봇주 정보를 정말 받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심프로 번호로 종목, 히든 종목입니다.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인 거 확인을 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인이 되면 제가 분석 자료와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 정말 기대감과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이런 최대 수익 실현 기회 정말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내년에 떠오를 이 로봇 관련주 준비된 사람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셔서 먼저 정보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요즘 날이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 날이 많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